너 누구야? 모르는 사람들은 온 거 아니야 저거?
그런 듯?
발차기, 발차기.
뭐야? 발차기 어떻게 하고 있음?
응? 아니 여기 퇴장 버튼이 발차기라고 돼 있어요. 해석이. <laughs> 예. 발차기 누르면.
이거 소리 아예 끄면 안 돼?
아예 끊는 게 더 무섭지 않나?
응, 안 돼.
뭘 해야 돼?
아예 끄면 적 오는 소리 못 들어, 언니.
아, 나 그 소리도 싫은데.
같이 있는 게 아니네?
아, 쉣. 못하겠어요.
아무도 없어요 여기 지금. 어? 어?
총소리 응?
사람이다.
마우스 감도 어딨지?
나
누구야?
둘인데? 나 아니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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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왜 뛰어와.
언,
누구야?
누군데? 나 아직 아무도 안 만나는데?
나도.
아, 누가 나 보면서 존나 뛰어와, 어떡해. 이거 움직여야 돼? 우리 못 만나?
만나야지. 만나려면 움직여야지.
어디서 만나?
만나야 돼.
어디서 만나? <laughs>
왜 울어, 왜? 귀신 만났어?
이거 백구지?
<laughs>
아,
아니, 좀,
일로 오세요. 혼자 있지 마시고.
백구 어디 갔어?
와!
아하, 왜 숨어 있냐고, 미친놈아!
<laughs> 와! 깜짝이야.
<laughs> 자기는 왜 놀라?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렇게 안 만날 수가 있어?
That thing don't send one fuck.
뭐라는 거야?
저건 우리가 탈출하는 걸 원하지 않는 거야.
아하. 님, 대학교 나왔음?
F 누르니까 해석해주는데요?
아, <laughs> 그래요? 아. <laughs>
백구,
어디 갔어? 제리미?
좋겠다. 백구,
제리미.
나 여기, 나 여기.
안 보여.
아, 좋겠다. 아가, 어디
사다리 못 먹나?
됐다, 제리미 잃어버렸다.
갔어? 어?
둘이 같이 있으면 사운드 들려? 가까워지면?
나는 소리 꺼놔서 몰라.
오빠는?
아니, 백구,
제리미.
아까 <laughs> 있던 데로 와보삼.
아, 거긴데?
어, 그 어두운 곳?
제리미.
에?
나 그 어두운 곳인데?
제레미 근데 왜 안 보이지? 제레미.
<laughs>
어둡고 막 기둥 많은데요?
어.
어어어.
어, 나 거기 갔다 왔단 말이야. 어딘데?
오! 오!
이상한 거야. <laughs> 이상한 거 나왔어.
먹었어?
몰라.
제레미 어떻게 됨?
몰라.
오, 제레미 뒤졌는데?
어, 나 죽었다.
네. 플레이어가 죽으면 다음 플레이어를 관전하고 정신을 잃지 않고 사냥개는 더 빠르게 움직인대.
빨리 시작해보세요.
아, 예, 죄송. 자, 가볼게요. 사다리 찾아야 돼. 또 사다리 봐.
야, 근데 이거 멀미 나네?
일단, 야, 사다리 쪽을 찾아봐. 돌아다니면서. 두 명씩.
으,
야, 문 근데 또 어딨냐, 이거? 아.
이거 아까 돌아왔네 또. 아.
문 아까 근데 금방 찾았잖아.
으, 어. <laughs> 아니, 멀미 좆되는 게임이네, 이거.
뭐, 하지 말라고.
으.
<laughs>
아니, 귀신이 문제가 아니라 토가 먼저 나오고 있어.
어, 꼬꼬?
으, 어.
여기가 맨 처음 장소야, 여기서.
왜 이렇게 좋아해? 세림이, 왜 이렇게 좋아해? 오, 오, 쟤네 뭐야?
어?
쟤네 뭐야? 야, 이 씨발.
<laughs> 야, 이씨.
씨바브라더.
야, 씨.
야, 이 씨바브라더.
<laughs> 미쳤나, 씨. 뭐야, 또.
야, 채림이, 너 아까 그렇게 허리 꺾게 한 거 얘네한테서 보여줬어?
얘네 할 줄 알아.
어?
<laughs>
야, 네 명이서 모이니까 반갑네, 얘. 나 누가 누구죠?
모름.
와리가리 하는 게 라면이. 뛰는 사람 누군데?
됐고요. <laughs> 예.
백구?
나 옥균.
백구! 에이상!
일상.
이거 나 옥균. 여기 사다리 아니야?
어, 야, 문 있다.
어, 문이다.
문.
어이, 어이. 이거 어떻게 가라고?
이거 어떻게 건너는데? 봤지 어디 있는데?
여기. 안 돼, 안 되는.
F 버튼 안 되나?
어,
어? 씨발, 놀래라!
여기다.
얘들아!
Hi?
죽었어?
에이? 라인이 왔어.
땡겨줘. 라면 언니. 어, 됐어. 앉는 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숨겨?
앉는 거 어떻게 해?
누가 저기 엎드려 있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응.
야, 먼저 들어가.
누가 곱추 마냥.
<laughs> 아, 나 중간에 껴줘.
오, 어? 너네 안녕?
이지 까까.
빨빨빨 파.
이지 까까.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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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야, 나와, 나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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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어, 일로 와봐. 저기 문 있어, 저기.
나중에 뭐. <laughs> 나 신나서 뛰어가네.
어, 아닌가? 어, 야, 괴물이다. 야, 괴물이다.
여기 뭐 있다.
괴물, 괴물. 뒤에, 뒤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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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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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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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왔다, 왔다. 씨, 좆됐다.
야, 누구 갇혔어, 정신.
아,
야, 체림이 죽었어?
씨발, 왜 나한테 오는 거야? <laughs> 제발.
야, 문 닫아, 문 닫아.
예?
야, 문 닫아.
예?
누구야? 이거 누구야?
야, 닫으라고, 문 닫으라고. 마지막 누구야?
어, 누구?
문 닫아. 야, 야, 아산백구 괜찮아?
같이 가, 같이 가. 아, 씨발.
엄마, 씨발.
같이 가, 문 닫았어.
야, 좆됐다. 누구 죽어? 야, 누구 죽었어?
백구 죽었는데?
야, 야, 백구 들어오게 해야지. 왜 언니는 문을 닫아, 백구.
그리고 존나 무서운 소리 들려가지고.
어떡해? 이제 어떡해?
백구? 어우, shit.
백구 죽었노.
이제 어떡해?
아니,
어우, disgusting.
쟤는 뭐야?
얘는 누군데?
얘는,
로페?
얘는 누구야?
야!
얘는 누구야? <laughs> 얘 누구냐고.
백구 또 방 안 잠갔노?
니 누구노?
왜, 왜, 왜?
아, 귀신이구나.
<laughs> 제발, 제발, 제발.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제발, 제발, 제발. 싫어, 싫어, 싫어.
어?
체리. 야, 체림이 개파라서.
어, 야. 방 <laughs>
누가 또 주해.
예?
<laughs> 야,
체리.
방 들어가서 문 닫으면 괴물 못 들어온대.
김체림.
알아.
<laughs> 제레미 저기 엎드리는 거 봐.
아, 존나 웃기네.
야, 엄마 잃어버린 애 아니야? 아니, 방금 누구 죽은 거야?
나.
아니, 그럼 누가 들어온 게 아니라 그거였어?
어?
아, 일단 가보셈.
괴물이었어?
와, 김, 잼이 문 닫는 속도 개빨라.
열쇠를 먹어야 된대.
어, 먹었어?
내가 열쇠 3개나 먹어놨다니까?
점띠.
아니야.
시프트 누르면서,
아니, 근데, 아니, 라면 언니 시체가 어디, 김라면 시체가 어디, 라면 언니 어디? 언니 그만 들어가, 그 방 좀.
내 거 좀 앞쪽에 있어, 앞쪽에.
<laughs>
저 앞쪽에.
어, 저기 있네.
저 있네. 그래서
어디?
야, 있어.
저 앞에 있네.
야, 귀신 있어.
아니야, 쟤 건들지만 않으면 돼.
아, 귀신 아니야. 저거 돌아다니는 거야, 그냥.
어.
귀신 아니라고?
야, shift, 야, 점프, 점프, 점프 W, 점프 W 이렇게 눌러봐.
아니라니까? 쟤한테 가서 말을 걸어야 돼. 쟤한테 가서 말을 걸어야 된다니까? 그 노란색 옷.
먹었어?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온다.
먹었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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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아니, 쟤한테 말을 걸어야 돼, 웃기나.
쟤. 뭐야, 어디가, 어디가, 방.
말을 걸. 얘 누구? 와, 좋다. 아, 좋됐다.
야, 니 존나 웃겨.
<laughs>
존나 웃겨.
야, 어떻게 세림이 문 앞에 있다.
어떡해, 이제.
야, 이거 보는 재미가 있다. 씨발, 존나 웃기네.
야, 나. <laughs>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하냐고.
이제 나가서 걔 없어졌어.
아니, 그거 해주면 안 돼? 리셋 해주면 안 돼?
리셋,
리셋.
<laughs> 리셋 해주면 안 돼?
리셋, 리셋 해달래.
제발.
괜찮아진 것 같아.
열쇠를 찾아봐.
예?
야, 지금 나 뛰어오는 거 누구냐?
씨발?
아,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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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걔 죽기 직전에 다 어, 뭐야?
뭐 누가 문 열었어? 누가 문 열었어?
난 왜?
아, 난.
아니, 갑자기 난 왜?
너 어딨어? 저거 너야?
나 죽었는데?
제리미, 다 죽었네. 제리미 혼자.
이거 뭐야?
다 죽었어.
저거 뭔데, 그러면?
째림이 혼자야.
저거 뭔데?
저거 나야, 저거 나야. 봐봐. 아니, 나한테 와야지, 채림아.
야, 안 되겠다. 째림이 언니 이거 못해.
채림아, 나한테 와야지. 나한테 와야지, 같이 가지. 채림아. 에이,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래, 그래. 언니 괜찮아. 언니 막상 만나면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워. 나 한번 만나보니까 괜찮네.
내가 흩어져가지고. 야, 온다, 온다.
아, 괴물 소리.
괴물 온다, 온다, 온다.
아씨. 새끼가 문 닫아.
아, 누구야, 이거? 누구야? 너야? 너야?
야, 누구 잡혔어?
너 누군데?
누구 잡혔어?
아니, 살았어.
아, 그래. 아, 이 집인가?
야, 쟤 누군데, 쟤. 균아, 쟤 누군데?
쟤가 누군데?
야, 온다, 온다, 씨.
야, 웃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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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문 좀 열어봐. 아, 문 왜 자꾸 닫아, 씨.
아, 존나 와.
<laughs> 야, 내 앞에서.
야, 이 씨발.
야,
내 앞에서, 내 앞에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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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이 존나 귀엽다.
<laughs>
아니, 백구 어디서 죽었냐? 백구한테 키 있잖아.
아, 아. 야, 문 1초만 늦게 열어서 난 죽었다.
나? 그쪽으로 쭉 가봐. 그쪽으로 쭉 가면 있을걸?
어?
아, 아니, 귀신 내 쪽에 있으니까 빨리 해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있는데?
여기 내 시체야.
예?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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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면이 온다.
어? 아까 백구 죽은 집 방으로 들어갔다. 밑에 서랍 못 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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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씨발아!
씨발아요? 아니, 째림 언니 뭐해?
야, 이거 뭐 키 있어?
제레미.
백구?
방이 어딘데? 다 같이
우리 따라와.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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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어! 백구! 백구 씨발아!
어디, 어디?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들어가, 들어가, 이 새끼야!
Hello, motherfucker.
문 <laughs> 아니, 문을 마지막 사람이 닫아야지. 왜 자꾸 미리 닫냐고.
Hello, motherfucker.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또 죽었어?
방 안에 같이 있어.
어떻게 됐어? 나랑 같이 있다고?
어.
어떻게 그럼?
Hello, motherfucker.
어떻게, 어떡하냐고.
Get out, please, man.
<laughs> 아니, 우리 방이야?
Sorry, bro.
우리
어,
체리.
방이야?
어.
우리 방이라고?
야, 체림이 존나 웃기네.
제레미.
존나 웃겨.
아니, 너무 시끄러운데?
우리 방이. 야, 이거 옥균이가 유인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Motherfucker. 야, 옥근이가 유인 좀 해봐, 밖에서.
버그라는데? 지금 버그라는데?
아닌데?
버그야?
아, 봐봐.
아, 씨발!
<laughs>
뭐해?
야, 씨.
아, 씨발!
아, 이렇게 냅두고 옥균이가 클리어하면 된다는데?
<laughs> 아, 씨발. 아니, 뭐해, 다 같이 니들. <laughs> 얘는 뭐해?
제 방에 가둔 다음에,
방에 가둬놓고 우리가 클리어하면 된다는데?
아, 옥균이가 클리어하면 되는데, 옥균이 할 줄, 체림이 혼자 남으면 안 돼요? 다시.
리셋, 리셋 좀.
아니, <laughs>
진짜
가둬야 돼, 누가.
그래, 이쪽으로 유인해야지.
야,
야, 여기 있다.
오, 씨, 깜짝이야.
야, 왔어? 왔어?
알았어. 아니, 우리 쪽으로 안 왔어.
야, 누구야?
아, 야, 내가, 야. 야, 이거 알았어. 방법 알았어.
뭔데?
뭔데?
이게 다 일로 와야 돼.
네 명이, 아, 맞네.
동시에 돌려, 동시에.
그런가 봐.
이거 시간 지나면 다시 돌아가거든?
나 데리러 와, 나 데리러 와.
언니 일로 와봐.
동시에 문 열어야 돼, 동시에.
야, 왜 개밀 두 명이나 있냐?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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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너 어딘데?
어디, 어디, 일로 가.
여기, 여기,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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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똑바로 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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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뒤로, 뒤로, 뒤로. 여기, 여기.
손전등, 손전등 켜, 손전등 켜서.
손전등 없어, 손전등 없어. 여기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근데 쪽에 아까 괴물 있었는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문 닫아.
야, 문 닫아봐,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빨리 다 열쇠에 서가지고 동시에 돌려.
그래요.
F?
자, 돌린다.
돌렸어, 돌렸어,
아니야, 동시에 돌려, 동시에 F.
아니, 안 돌렸는데, 누구 한 명.
돌렸어.
아, 저 옆에 왜 둘이 같이 있어, 저기 옆에! 한 명씩.
어디, 어디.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크로스. 어, 열렸다, 열렸어, 열렸어.
아, 야, 졸라 무섭게 생겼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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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봐, 가봐.
어, 드디어 깼다.
아.
야!
왜?
같이 가, 같이 가.
뭐야? 4명 다 오는 곳인가, 여기가?
체림 나와. 가자. 체림아!
응?
나 따라와.
문이 엄청 많아. 아니, 문이 이렇게 많으면 문 게 있다는 건데?
오, 야, 괴물, 괴물, 괴물. 아!
야, 너 어떻게 됐어?
체림이 따라오고 있어.
뻔뻔하게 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뒤졌네.
<laughs>
아씨.
그렇단 말은
아니, 왜 이렇게 잘 죽어?
여기 괴물이?
아니, 방 찾아서 도망치라 했잖아.
라야.
체림, 일로 와, 일로 와. 체림, 일로.
옥규님 빨리 나가요.
아, 문이 안 열려. 아니, 왜 이래? 예?
빨리 안 나가죠?
체림,
어, 이래. 야, 나 갇혔어.
<laughs> 뒤졌다.
<laughs>
체림 괜찮아?
어디야, 여기.
어, 뛰는 거 옥균이야?
어.
나 왜 화면이 안 보이냐?
뭐라도 좀 해.
옥규니 거.
야, 체림 괜찮아?
야, 김남이 살았어. 아, 씨발! 아, 나 라면 언니인 줄 알았어. 아. <laughs> 어.
아니야, 한 개 더 내려가면 안 되는데?
안 된다고?
2층에 있었어, 아까.
뭐, 엘리베이터?
응.
어.
야.
어?
야, 씨발, 야, 야, 김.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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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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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얘들아! 좆됐어! 얘들아!
제발.
야, 나 해, 나, 야, 나 손등도 없으면 안 된다고, 미친놈들아. <laughs>
얘들아! 괴물이 날 따라와! 얘들아!
닫아봐. 닫아봐.
와! 같이 들어왔다.
<laughs>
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찾아. 야, 근데 내
아닌데?
아니야, 저거 아까 내가 해봤는데 끼더라고.
나 안 죽었는데? 어, 나 여기.
여기 있었어?
나 왜 안 움직여?
아니, 그거 낀 거라고.
어, 어, 어?
문 닫으면 안 된다고. 똥구멍아.
어?
아니, 나 계속 문이랑 같이 움직이자, 씨발. 어, 됐다.
됐다, 됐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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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 여기까지만 하자.
오늘, 그래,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 내일 저녁에 다시 또 해볼게요.
깨우.
빠위. 아, 예. 아, 세이베. 아, 아,.